안녕하세요. 정혜화입니다. 오늘은요, 민물 매운탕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생선, 메기가 바로 주인공인데요. 바로 셰프님 모셔보고 메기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셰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봉준호 셰프입니다.
네, 셰프님 메기는 어떤 생선인가요?
메기는 우리나라 전역에서 서식되는 민물 어종의 대표적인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사실 메기 하면은 매운탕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맞죠?
그렇죠. 메기하면 매운탕, 매운탕이면 메기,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는 자리매김이 돼 있었는데 오늘 특별하게 새로운 요리를 한번 또 해볼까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럼 메기를 활용해서 다양한 요리를 오늘 선보여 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오늘은 진짜 한 번도 가정에서 맛보지 못했던 메기 볶음, 메기 커틀렛, 그 다음에 장어만 구이하는 게 아니고 메기도 구이를 좀 할 수 있습니다.
오, 오, 커틀렛. 네.
그래서 세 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손질하기 편한 반건조 메기를 활용한 요리들은 어떤 영양소가 있나요?
메기에는 철분, 칼슘, 그 다음에 비타민 등 보양식에 굉장히 좋은 영양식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한테 두뇌 건강에 좋은 DHA, 그 다음에 여성분들한테, 임산부들한테도 굉장히, 조금 전에 제가 영양소 중에 철분, 칼슘 굉장히 많다 그랬죠.
네. <gasps> 와. 네. 네. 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한테든지 다 좋은 그런 음식입니다.
와, 영양이 아주 풍부한 그런 보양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다면 메기 요리들 어떤 게 있을지 바로 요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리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셰프님, 첫 번째 요리는 어떤 건가요?
첫 번째 요리는 밥 반찬에도 굉장히 좋고 술안주에도 굉장히 좋은 메기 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메기볶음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갈까요?
자, 메기 볶음에는요, 특별한 거 아니에요. 뭐 대파, 마늘, 그 다음에 고추, 그 다음에 양파, 피망, 표고버섯도 좋고 양송이버섯도 좋고, 여기서는 꼭 들어가야 되는 것도 없고 꼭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것도 없습니다.
오, 오, 네.
그래서 냉장고 안에서 등 열었을 때 있는 채소들 그냥 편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네네, 대파, 마늘, 고추는 이렇게 편으로 좀 썰어놨고요.
기호에 맞게. 네.
그 다음에 양파, 피망, 그 다음에 버섯은 이렇게 네모나게 좀 사각으로 좀 썰어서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네모나게. 네. 다음은 뭘 하면 되나요?
자, 그 다음에는 메기를 볶음을 하기 전에 한번 튀겨도 되고 한번 물에 데쳐도 되는데, 오늘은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게끔 끓는 물에 데쳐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메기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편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두 명이 드시거나 혼자 드실 때 편하게 소포장 두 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다 해서 4인분, 한 가족이 드실 수 있게끔 한번 메기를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분이서. 네, 여기 안에도 양념이 들어있는데 또 셰프님 모셨는 만큼 또 양념을 따로 만들어 주실 거죠?
그렇죠. 오늘은 원래 여기 이제 포장되어 있는 거는 양념이 안에 이렇게
네, 같이 들어있는데.
네, 동봉돼서 한번 해 드실 때마다 한 봉지씩 다 드시라고 이렇게 좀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요거하고 똑같은 양념을 해갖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네, 30g.
고춧가루 30g. 네.
어떻게 재죠?
한번 재놨습니다.
<laughs> 아, 재셨어요?
네.
30g.
네.
꽤 많이 들어가네요.
예.
종이컵 반 컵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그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설탕이 한 20g.
20g, 종이컵의 3분의 1 정도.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물엿.
물엿.
네, 한 10g 정도 넣겠습니다.
물엿은 10g이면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겠죠?
네. 그 다음에 간장.
간장도 아빠 숟가락 한 숟가락, 한 스푼.
네. 10g 정도. 그 다음에 정종.
정정도 아빠 숟가락 한 스푼.
네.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고소하겠네요.
또 한 10g 정도.
10g, 이것도 한 숟가락.
네. 그 다음에 후춧가루.
후추, 와, 후추까지.
뭐 조금 이렇게 한 꼬집 정도.
후추는 약간 꼬집.
네.
벌써 향이, 오, 너무 좋은데요?
여기 이렇게 하면 좀 되니까 한 20g 정도.
네, 물을 20g 정도, 두 스푼. 살짝 해서 좀 묽어지게, 소스 느낌 나게.
네.
오,
이렇게 하면 일반적으로 다대기처럼 만들어지겠죠.
네. 와, 다대기 같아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살짝 얹어서.
그렇죠. 나중에 이제 다 볶은 다음에 마지막에 넣어서 한번 다 버무려 주듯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셰프님, 저 지금 침이 고였어요. 이 냄새만 맡아도 <laughs> 침이 고였어요.
보통 가정에서 편하게 꼭 30g, 20g 아니더라도 편하게 이렇게 좀 만드셔도 기본적으로 메기의 감칠맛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양념장까지 세 가지 채소 썰어 놓고 양념장 만들어 놨으니까 메기만 이제 끓는 물에 데쳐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편하게. 아, 네. 네. 손질이 되어 있어서 사실, 네.
예. 다 위생적으로요. 이게 방 건조 시켜놓고, 그 다음에 약간의 그 소금기도 좀 가미가 돼 있어요. 나중에 이제 메기 볶음을 한다든지 요리했을 때 식감이 굉장히 좀 살아 있습니다.
네, 식감에도 또 신경을 쓴 반건조 메기볶음. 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세척할 필요도 없어요. 다, 그리고 다 조그맣게 이렇게 잘라서 있기 때문에 중식에서 팔보채 그런 식으로 채소와 같이 이렇게 볶아서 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사용하면 되나요? 이야. 아, 팔보채 느낌으로. 네, 사실 이런 생선 손질 같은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 반건조 메기볶음 같은 경우에는 손질이 다 돼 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맛을 내겠다.
네.
냉장고 열어봤더니 레몬이 한 반쪽 있다. 그럼 레몬 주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레몬향. 레몬즙을 살짝.
네. 레몬즙을 살짝 이렇게 좀 뿌려주면요. 이 레몬즙이 들어가면서, 그렇죠.
아, 비린내를 좀 잡아주나요?
비린내도 조금, 비린내도 없어요. 근데 비린내도 좀 잡아줄 수 있고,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그쵸. 네.
그 다음에 메기가 산, 이 레몬 신맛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쫀득쫀득해질 수가 있습니다.
오,
정말 맛있고 보양식이 되는 한 끼 식사, 한 끼 술안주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도 요거 영상 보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아무래도 굉장히 쉽게.
자, 물이 끓죠? 그럼 여기다 그냥 편하게, 예, 그 대신 팔팔 끓는 물에 물을 좀 넉넉히 넣고, 예.
네. 그냥 넣으면 되나요? 아, 팔팔 끓는 물에. 팔팔 끓는 물에. 우와. 네.
지금 집어넣은 지 한 10초 정도 됐거든요.
살짝. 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조금만 이렇게 넣고 나중에 한번 볶아줄 거기 때문에 오래 하시면 나중에 또 살이 좀 부서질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렇죠.
그래서 네, 살짝만 데치는 쪽으로만 생각하시고, 자, 물에다 이제 걸러 보겠습니다.
정말 살짝 데치는 정도만이네요. 네. 향이 너무 좋은데요? 야들야들해 보이고.
보통 메기 하면은 아, 무슨 흙냄새가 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렇게 반건조되어 있는 메기 전혀 그런 냄새 안 나고, 정말 드셔보시면 나중에 이제 다 만들어 놓고 드셔보시면 이게 도대체 무슨 생선일까 하고 이렇게 놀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 네. 굉장히 향이 좋은데요? 오, 그쵸.
오늘은 고추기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고추기름을 조금 넣겠습니다.
살짝.
네.
살짝 제가 봤을 때 2스푼 정도.
자, 이렇게 하고요. 우리가 그 중식에서 이렇게 중국 음식 하면은 뭐 불맛을 낸다, 뭐 파, 마늘 이렇게 먼저 집어넣고 이렇게 좀 볶거든요.
그쵸? 네.
오늘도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맛 느낌으로.
자, 네. 자, 여기서 대파, 그 다음에 마늘 같이 넣어요.
오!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그 다음에 매운 고추.
오, 기름을 좀 내면서.
요거는 이 고추, 건고추 넣는 거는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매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아이들이 좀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넣지 말고, 아, 오늘 술안주를 좀 해야 되겠다 싶을 땐 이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아, 셰프님 실력이 여기서 딱 보이시네요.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양파
보이시죠? 어머, 벌써 향이 너무 좋아요.
매콤하게 올라오죠.
오! 향이 너무 좋은데요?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자, 이거는 후라이팬이 뜨거워야 돼요.
아, 뜨겁게 충분히 달궈야 되는 거네요. 와, 와.
자, 요 정도만 그냥 볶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메기, 네, 넣습니다.
데친 메기를. 와, 그냥 바로.
네.
오!
자, 여기서 양념.
여기에 양념장
아까 그 만들어 놓은 거 다 넣지 마시고 한 스푼 정도만.
한 스푼. 이런 거는 그냥 둬도 매운탕 같은 거 끓여 먹기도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와.
오, 색깔이 너무 예뻐요.
다 됐습니다.
네.
간단하죠?
엄청 간단한데요?
네. 요거를 아까 메기를 끓는 물에 데치지 않으면은 좀 더 볶아야 되는데 생선이 부서질 수가 있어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아까 한번 데쳤던 거를 여기서 다시 한번 해주기 때문에 특별하게 요리를 오랫동안 하지 않아도 생선도 부서지지 않고 자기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유지할 수 있게끔.
짝. 어, 그쵸. 유지하면서 이게 반건조로 손질이 쉽게 돼 있다 보니까 요리하는 시간도 확 줄어든 것 같아요.
그렇죠.
단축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메기를 잡아서 뭐 내장을 떼고 머리를 떼고 자르고 이렇게 하면 너무 가정에서 힘들거든요.
음. 오, 시간 맞아요. 네.
지금 다 됐어요. 더 이상 넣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다 후춧가루 정도나 한 꼬집 정도 넣고. 응?
오, 한 번 더.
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살이 야들야들하고 이 안에 양념이 다 배어 있어가지고 이 맛을 더 극대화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야채까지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최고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매콤하게 하게 되면 사실 밥 먹을 때도요, 밥 옆에 놓고 덮밥식으로 이렇게 같이 비벼서 드셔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그러니까요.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술안주. 응? 가정에서 손님들이 오시면 소주 한잔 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안주는 뭘 먹어야 될지 모르거든. 근데 이런 거 간단하게 해가지고 집에 있는 채소 그대로 해서 볶아서 한 15분, 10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그러면은, 맞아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소스를 이렇게 만들었지만 아예 소스까지 이렇게 동봉돼서 있기 때문에 그냥 넣고 그냥 한번 살짝 볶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요리를.
제가 만들었지만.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자, 이렇게 메기볶음 완성!
자, 완성!